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무주군 적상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본 토지는 무주 아이씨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곳에 있는 곳으로서 무주 전주간 국도에서 가까운 산속에 위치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평지로서 넓은 진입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진입 시에 마을을 거치지 않아서 통행에 불편함이 전혀 없고 대형차 진입도 언제든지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진입도로에서 우측 부분에 이 밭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저 안쪽에는 집들이 한두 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본 토지는 전기, 수도, 하수도 모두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 뒤에는 산으로 둘러쳐져 있어서 아늑한 분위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명당터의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 폐축사는 연접지 타인 소유의 폐축사로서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는 곳입니다. 이 진입로 오른쪽 부분에 이 평지화되어 있는 밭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토지 뒤쪽에 보이는 분묘 한기는 토지 매매와 동시에 이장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면적은 이천팔백칠 제곱미터 팔백사십구 평으로 다소 면적이 있습니다. 가격은 일억입니다. 지번은 무주군 적상면 삼가리 천팔백오십오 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조금 있다 보니까 가까운 친척이나 지인 두세 가구 정도 같이 귀촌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